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. 오늘 2025년 9월 11일이죠. 목요일날 제가 3개월 전에 민사상고장을 작성해 드렸던 손님 이렇게 카톡이 와서 이거 판결문이고 여기 보면 유효기간 보통 2주 주글랑이 9월 25일까지 다운로드 할 수 있다는 거고, 법무사님 잘 지내시죠. 상고 결과를 알려드립니다. 부당이득에 관한 파기환송을 결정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모든 사건이 그렇고 1심, 2심 대부분 법무법인, 유명 법무법이든 민사든 형사든 선임하셔갖고 싸우다가 3심 같은 거 이제 가망성도 많이 없다고 생각하고 변호사 비용이 너무 부담되니까 법무사들한테 많이 오는데, 저는 대충 안 씁니다. 돈 적게 받는다고 대충 안 쓰고 법무법인 이상보다 더 잘 씁니다. 민사도 이거 제가 그때 쓴 거예요. 그때 31페이지죠. 여기 보시면 각 주의 각 조문, 판례, 아예 1심과 2심을 다 해부를 해갖고 법리적으로 잘못된 거, 사실관계를 잘못 적용해갖고 법리가 잘못 적용된 거, 이런 거까지 다 캐요. 대충 일을 안 해요. 저는 민사든 형사든 논문도 많이 쓰고 책도 많이 쓰고 이런 서면을 많이 써봤기 때문에 공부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연구실에서 저는 거의 연구만 하고 공부만 합니다. 다 책더미에 쌓여서 살잖아요. 변호사 사무실, 법무사 사무실 따로 있지만 여기 연구실에 갖고 1년 365일 연구만 합니다. 잠을 한두 시간밖에 안 자요. 이렇게 전문적으로 법리를 다 해부를 해요. 논문 다 찾아갖고 잘못된 거. 이래서 많이 바꿔봤어요. 판례도 바꿔보고, 파기환송도 여러 번 해보고. 보통 변호사도 법무사도 그렇고 평생 한 건 하기도 어려운 거예요, 사실은. 근데 저는 돈을 적게 받니 많이 받니 좌우하지 않고 서면 하나를 써도 꼭 상고 이유서든 소장이든 준비서면이든 심지어는 내용증명도 내용증명 써갖고 오늘 누수 소송 안 가고 돈을 받아들였습니다. 그것도 페이스북 친구인데 오셔가지고 오늘 바로 입금됐다고 감사하다고 왔어요. 그거는 한 내일 정도에 올려드릴까 해요. 그 내용증명을 써도 거의 소송 그런 수준으로서의 대충 이렇게 이렇게 심파조로 쓰는 수준이 아니고요. 거의 논문보다 더 이상의 법률 문서로 딱 써요. 그렇다고 막 학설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판례나 그 학자님들, 법관들도 많이 논문을 쓰시거든요. 그런 거 해가지고 딱딱 정해야 돼가지고, 이제 저는 어릴 때 너무 산골에서 부모님 글도 모르시고 아버님도 일찍 돌아가시고 엄청 가난하게 자라가지고 초등학교부터 산골에서 열심히 공부하지 않으면 학교를 다닐 수 없기 때문에 계속 거의 수석만 했어요. 박사까지. 그래서 친구도 많지 않고 주로 연구만 하고 공부를, 이게 맞지 않으면 법무사, 변호사는 모르겠는데 변호사도 요즘 돈을 많이 못 벌더라고요. 주위에 내 친구 부장판사, 부장검사 나온 애들도 있는데 어렵다 그러고, 바로 그냥 변호사 차린 애들 말할 것도 없죠. 그 법무사는 진짜 어려워요. 법무사 사무실은 진짜 거의 3D 업종이, 그래서 돈 생각하면 못하기 때문에 저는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요. 고시 공부도 오래 했었고, 이게 법리적, 이 사실 1심, 2심 그동안 법무법인에서 싸운 왔다 갔다 하는 그 자료가 방대하잖아요. 저는 이제 자랑은 아니고 머리는 그렇게 아주 뭐 천재성은 없지만 이 주신 달란트가 책이나 이런 것도 매일 한 권씩 읽은 지가 십수년이 됐고, 글을 빨리 봐요. 막 산더미처럼 된 것도 빨리 보고, 요즘 뭐 AI나 그 뭐 이렇게 챗GPT나 이런 것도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걸 참조하고 많이 써먹는데 저는 수준이 낮아가지고 못해요. 유료도 수준이 낮아가지고, 그리고 논문 같은 걸 많이 쓰기 때문에 아직 전 세계에 유료를 해도 챗GPT 수준이 논문은 그 저작권 때문에 못 걸고 오걸랑해요. 그래서 수준이 낮아요. 그래서 나는 논문을 쓰고 이런 논문을 읽고 연구를 하는 사람이라서 그 챗GPT가 써준 거 보면 답답해가지고 못해요. 그러니까 그런 수준으로 쓰는 게 아니고 의뢰를 주시면 민사든 형사든 저는 석사는 고대에서 민법 민사소송법으로 석사를 받고 민사로, 박사는 형법 형사소송법으로 시립대에서 둘 다 하기가 진짜 안 주는 학교 중에 하나예요. 특히 시립대. 그래서 박사를 받았기 때문에 이 글 쓰고 이 분석하고 이런 게 신경 써서 엄청 잘 작성해요. 그리고 손님 중에는 법조인들도 많아요. 그 법무사, 변호사 개인 사건 당한 사람 건도 제가 도와드리는 것도 많아요. 그리고 저희 사무실의 장점은 우리 이제 같이 하시는 법무사님이 그 서울대 나오시고 동기고 같이 검토하고 공부하시는 걸 좋아하시고 이래가지고 일을 정말 제대로 분석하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의뢰를 잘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카톡에 그거를 잠깐만요. 고맙다고 한 거 돈 받아들인 거, 아, 여기 있다. 예, 페이스북 친구인데 내용 증명 그 수정을 그 금일 내에 있는 그걸 오늘 금일 내로 수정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거를 오늘 특정하게 6시까지 2025년 그 오늘 날짜하고 6시까지 입금하라 했는데 여기 보면 그렇게 보낸 다음에 감사합니다 법무사님 입금됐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소송을 우수소송이고 뭐 손해배상 소송이고 1심만 1년 2년 걸리고 2심 3심 하면 3년에서 5년 걸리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사람들은 내용증명 이런 거를 그냥 짤막하게 있잖아요. 시중에 떨어지는 그런 수준 생각하는데 <laughs> 그렇게 쓰면 안 돼요. 민사와 형사를 아울려서 협박하면 협박죄 처벌받잖아요. 근데 내용증명이나 소송에서는 법리적으로 잘 쓰는 건 협박이 안 돼요. 이거를 이러한 행위를 안 해결해 줬을 때는 민사 어떻게 된다는 거를 정치하게 판례와 조문 그리고 사안 포섭을 잘해야 돼요. 이 사람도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받으면 물어보걸랑요. 진짜 이거 맞냐? 그러면 맞다 하고, 내 친구 교수 있는데 감정평가사이면서 되게 유명한데 그 친구도 제가 엄청나게 어려운 사건이었는데 내용증명만 써가지고 보냈는데 상대방 변호사가 있었고 보고 바로 등기로 완료 해결한 적도 있고, 최근에도 그래요. 일을 대충대충 안 해요. 제가 뭐 이렇게, 그리고 저는 뭐 돈 버는 재주는 없어요. 뭐 이렇게 꼬셔가지고 뭐 이렇게 막 의뢰를 해라 뭐 이래갖고 저는 오히려 아야 다 내리쳐요. 소수의 사건만 한 달에 몇 건 안 해요. 그래서 손가락 빨죠. 맨날 하루에 한 끼 먹고 연구하고 이래요. 그 뭐 돈 많이 벌고 싶은 생각도 사실은 없어요. 뭐 이 땅에 살면서 어차피 그 살면 살다가 어차피 저기 그 죽으면 돈 땅 한 평 못 가져가요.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제가 한다고 100% 이기고 이런 건 아니지만 비용 저렴하게 해가지고 다른 변호사나 법무사보다 더 신경 써서 법리적으로 하고 원하는데 100번이라도 수정해주고 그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해요. 뭐 거의 사건 서류도 한 50분 이상씩 봐가지고 당사자보다 더 많이 하네요. 심지어는 날짜까지 다 기억해. 한 50분 정도 보면. 그러면 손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오히려 상대방 주장이나 그 손님에 대해서 이거 날짜 틀린 거라고 이 사실관계까지 잘 집어내고 이래요. 그리고 자인이라는 게 있어갖고 꼭 뭐 상고나 상고이유서 이런 거 말고도 소장이나 준비서면에서 상대방 변호사나 법무사가 쓴 거 보고 너 저번 두 번째 몇 날 며칠 내 준비서면 5페이지 몇째 줄에 너 이렇게 했는데 내가 자인한다 인정, 이거를 받아들이고 이렇게 갖고 자인으로 해가지고 이기는 경우도 많고, 사건을 보통 보면 막 술 먹고 바빠가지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훌륭하신 분들 법무사 변호사님도 많지만 안 그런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이거 그리고 돈이 그런 문제 있기 때문에 막 깊이 있게 안 보는 경우도 많아요. 저처럼 책을 좋아하고 매일 이렇게 연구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면 그 사실관계 잘못해갖고 나는 막 그거 갖고 막 공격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대충 안 하고 소송도 그 대기업 거래처 법무사로서 은행하고 그 우리나라 얘기만 하면 몇 개를 제가 10여 년 동안 거래처를 하면서 많이 해가지고 거의 많이 이겼어요. 거의 짓는 기억은 거의 없어요. 뭐 이거 거래처에서도 다 보고 있을 건데 거짓말을 안 하고요. 그래서 질소송 거의 잘 안 해요. 안 돼. 만약에 어차피 본인들이 제출해놓고 이제 서류를 어차피 낼 시간이 돼가지고 확률은 몇 퍼센트인데 원한다면 해주고 그렇게 해요. 근데 하여튼 여러분들 진짜 소송 걸리면 당사자 저도 많이 민사 형사 걸리보기도 했는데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. 막 그리고 유명한 정치인들도 그렇고 전 정치인은 모르지만 이렇게 법조인도 저도 그렇고 자기가 법을 잘 알고 유명한 정치인이나 이런 사람들도 자기가 변호사 자격증 있잖아요. 법 잘 알지만 변호인단도 꾸리고 다른 법무사한테 이렇게 의뢰를 하고 이래 하는 이유가 이 사건의 당사자 되면 이 심리가 힘들어요. 그리고 막 죽는 사람도 있어요. 스트레스 받아갖고 이 심리 때문에 내가 다 쓰더라도 상대방이 그걸 보고 수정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해요. 저도 그래요. 내가 다 쓰지만 읽어보라면서 돈도 다 줘요. 친구 변호사들한테, 법무사들도 그렇고. 공부하고 또 이제 고등학교 명문고등학교 나왔고 그 법조인들이 많아가지고 다 이렇게 그 서로 법무법인하고도 이렇게 친구들하고 물어보고 이렇게 친구들, 그러니까 술 먹고 이러진 않는데 법리적으로 서로 토의하고 이런 친구들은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힘내십시오.